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1년 동안 하루에 15시간씩 열심히 독서하던 그런 빡. 빠기 시절 동안에 제가 어떤 책들을 읽어 봤었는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 보고자 해요 먼저 댓글 하나 읽어 드리도록 할게요 마크님도 주로 어떤 책 읽으셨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나나 중국어 님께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해 주셨어요 한번 읽어 드릴게요 뭘 해도 되실 분이네요 궁금한 게 있는데 첫 번째 1년 동안 하루 15시간씩 독서하신 거면 1년 동안은 독서 말고 다른 일은 아예 안 하신 건가요? 라고 첫 첫 번째 질문 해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아예 다른 일은 안 하고 벌어둔 돈 가지고 열심히 독서만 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뇌과학 관련 책만 읽으신 건가요 아니면 그 외에 어떤 종류의 책을 읽으셨나요? 라고 또 질문해 주셨는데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이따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질문 책은 매번 구매하셨나요 아니면 도서관 대여 하셨나요? 책은 대부분 구매를 하긴 했는데 소설 같은 경우 한 번만 볼것 같은 책들은 도서관에 가서 읽거나 또는 대여를 해서 독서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1년 한 동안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어, 제가 일단 1년 동안 읽었던 책들 목록을 한번 이렇게 뽑아 봤는데요 독서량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2016년 한해 동안 저는 총 88권의 책을 읽었어요. 저는 보통 책을 읽으면서 독서노트 기록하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주구장창 읽기만 하면 하루에 뭐두 권이든 세 권이든 읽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독서노트를 기록을 하면서 읽다 보니까 읽은 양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당시에 제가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기록들을 했는지 같이 한번 시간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또 2016년도에 열심히 썼었던 독서노트를 소환했어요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그때 당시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초반에는요 제가 거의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에 빠져 있을 때여서 이렇게 독서노트들을 하나하나 기록을 했었어요 2016년 3월 18일 오후 9시 4분 조정래의 태백산맥 1권을 보고 있다 당시에 이런 식 시... 식으로 제가 태백산맥을 읽으면서 느낀 점들을 정말 열심히 적었는데요. 태백산맥에 좋았던 내용들도 적고 그리고 제 생각들도 적고 하다 보니까 분량이 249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많은 거는 소설을 읽으면서 좋았던 문단들을 전부 다 제가 기록을 해가지고 이렇게 분량이 많은 거고요. 예를 들어 책 속에서 제가 좋았던 이런 대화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전부 다 기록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당시에 제가 처음으로 이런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에 정말 푹 빠지게 되면서 이 역사 소설의 맛에 그냥 풍덩 들어가게 된 거죠. 소설의 이야기를 통해서 역사를 알아가는 재미를 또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인간의 심리는 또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이 이야기 안에 쏙 들어가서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손글씨로 돌아와서요. 이 그때부터는 아예 그냥 손글씨파가 되었습니다 완전히 어, 손글씨 위주로만 이렇게 열심히 적었었는데 손글씨가 좋은지 타이핑이 좋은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손글씨도 장점이 있고 타이핑도 장점이 있습니다 자 2016년 6월 14일 최사장 작가의 지대넘냐 책을 읽고 이 작가에게 다시 한번 감탄했다 젊은 나이에 그토록 해박한 지식을 얻고 쉬운 글로 표현해내는 그 능력이 참 대단하다. 목표가 생겼다. 300권의 문학과 1000권의 비문학을 읽어야겠다는 목표다. 이것만으로 가슴이 두근거린다. 그리고 또밤 12시 14분입니다. 독서의 세계로 제대로 발을 들여놓은 지 3, 4달 가량이 지났다. 이 짧은 시간에 크나큰 발전을 이루었다. 3, 4달 동안 매일매일 독서하면서 매일 이 의식의 어떤 저의 한계를 매일 갱신하는 그 느낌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하지만 항상 그렇게 좋았던 것도 아닙니다. 6월 23일 목요일에요. 자신감과 자괴감이 공존하는 하루다. 나는 정말 평범한 사람인 것 같다. 불안도 생긴다. 29살의 현재의 상태에 실망하지 말고 오늘 하루 노력이 바꾸어 놓을 3년 뒤 나의 모습을 기대하자. 3년 뒤 나의 모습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지에 따라 결정된다. 라고 이렇게 일기를 통해서 저 자신을 좀 다독여 줬는데요. 절대 1년 동안 책만 보고 글을 계속 쓰면서 뭔가 희망찬 미래가 반드시 올 거라고 확신이 있거나 뭔가 자신감이 엄청난 상태, 그런 상태 아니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될까? 이러다가 이제 돈 떨어지면 그냥 일하러 돌아가야 되겠지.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어치다가도 그래도 열심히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여기고 열심히 책 보고 내 의식을 조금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해 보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6월 28일에요. 이런 글을 적었어요. 올해 태백산맥을 만나고 독서의 길이 바뀌었다. 역사소설을 통해 역사를 배워가는 동시에 소설이 주는 힘을 느꼈다. 나의 가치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내 안에 꽁꽁 얼린 바다를 한 방에 깨버렸다. 책의 힘을 알게 된 지금의 나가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모르겠다.라고 적었습니다. 그렇게 태백산맥이라는 이 조정래 작가님을 알게 돼서요, 조정래 작가님의 어떤 좀 자서전격의 책도 보게 되었습니다. 황홀한 글가목이라는 책이에요. 그리고 또 정말 좋았던 책이요. 독서의 즐거움, 수전 와이즈 바이어라는 사람이 쓴 독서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2016년 7월 19일에 읽었고요. 이 책은 독서법에 관련된 책이에요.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에 올리고 있는 여러 가지 독서에 대한 이야기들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 책의 45페이지에 이런 글이 있어요. 플라톤이나 셰익스피어 혹은 콘래드를 읽을 때는 단순한 독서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정신을 집중하고 독서를 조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래야만 눈앞에 스쳐 지나가는 사상의 뼈대를 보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좋았던 부분들을 썼고요. 그러면서 저의 생각도 적는 거죠. 작가가 던지는 사상의 뼈대를 발견도 못 하고 독서를 끝마칠 수도 있다. 그러면 그 순간 읽었던 세개의 명작을 한낱 일회용 책을 읽은 것과 같은 수준으로 전락시키는 것이다. 위대한 작가가 있으려면 위대한 독자가 있어야 한다. 초짜 독자 앞에는 초짜 작가가 있을 뿐이다. 초짜 독자가 읽은 위대한 작가의 저서도 한낱 일회용품이 된다. 집중해서 몰입해야 한다. 작가와 뜨거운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 제가 이전에는 이런 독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자체를 몰랐기 때문에 책을 읽어도 뭔가 남는 게 없는 것 같은. 어, 내가 읽긴 읽었나? 하, 진짜 아, 뭐가 남는 게 없지? 어, 이 책의 내용이 뭐였더라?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 되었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어떤 독서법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게 되면서 어떻게 좋은 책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읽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는 단계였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넘어가게 되면요. 어, 이때는 한강이라는 소설을 또 읽고 있네요. 조정래 작가님의 한강입니다. 태백산맥 다음으로 한강을 읽었고 그 조정래 작가님의 대하소설 3부작 한강 아리랑 태백산매 이세 가지는 제가 순서대로 다 읽었었어요. 근데 이런 소설들을 읽으면서도요, 저는 중간중간에 비문학을 곁들여서 같이 읽었었습니다. 독서법, 뭐 뇌과학, 그냥 자연과학, 이런 비문학서적들을 같이 곁들여 읽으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한강이라는 소설을 읽으면서 줄거리도 적고, 저의 생각도 적고, 이렇게 계속 저의 생각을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소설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는 책. 을 통해서 소설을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 하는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은 독서법 책과 가깝긴 한데 조금 더 심도 있게 약간 작가의 입장에서 소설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그런 책이에요. 자, 2016년 7월 30일 어, 되게 획기적인 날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1만 시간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재능에 대한 환상을 완전히 부수어 버릴 수 있었다고 정말 자신할 수 있을 정도로 저에게 아주 큰 감명을 준 책입니다. 보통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 재능이 타고 나야만 어떤 분야의 대가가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적절한 방법을 알고 그리고 또 좋은 코치를 만나고 거기에 우리의 열정을 들이 부으면 누구든 대가가 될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책이었어요. 물론 운동 분야는 이런 어떤 우리 신체적 나이가 어느 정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한계가 좀 있을 수는 있지만요. 우리의 어떤 정신적인 일과 관계된 일은요. 나이와 전혀 상관. 관 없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책에 좋았던 부분을 이렇게 필사도 했는데요. 사람들 대부분이 이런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유는 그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항상성이라는 편안한 틀 안에서 사는데 만족하고 거기서 벗어나는데 필요한 노력을 들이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좋았던 부분들을 필사를 하고 저의 생각도 적고 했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또 이제 황홀한 글과 목뭐 이전에 읽던 걸또 이제 다시 꺼내서 읽던 부분부터 다시 읽기도 하면서 계속 이제 뒤쪽으로 가게 되면 앞에서 나왔었던 책의 이름들이 계속 반복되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책한 권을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다른 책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하지 않았고요. 책 여러 권을 바꿔가면서 읽었습니다. 그렇게 읽으면 좀 지루함이 덜하더라고요. 책한 권을 열심히 읽다 보면 아 오늘은 좀 쉬고 싶은 이런 의지력의 한계를 맞닥뜨리게 되는데 아예 다른 종류의 책을 가지고 와서 읽게 되면 뇌가 약간 재부팅되면서 처음 읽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독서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어요. 이제 또 뇌과학 관련 책도 나오게 됩니다. 뇌와 학습에 관련된 책인데요. 혹시 뇌과학과 학습법에 대해 궁금하시면 이책 추천드립니다. 지금 아마 절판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뇌를 변화시키면 공부가 즐겁다라는 책이고 저도 이 책은 중고로 구했었어요. 좋았던 구절들을 제가 필사를 했습니다. 지식의 원천을 우리의 외부에서 내부로 전환해야 한다. 경험은 뇌의 외부에서 온 것이지만 뇌는 외부의 경험을 지식과 이해로 전환시키는 능력이 있다. 우리 내부에서 새로운 지식을 만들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되면 외부 세계에서 경험한 것을 반복하거나 기억할 필요가 없어진다. 지식의 주체가 된다. 학습자가 지식을 받는 사람에서 지식을 생산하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이다. 우리는 수동적인 위치에서 능동적인 위치에 서게 되어 지식의 창조자가 된다라고 와이 구절만 읽어봐도 진짜 너무 좋지 않나요? 항상 우리가 지식을 계속 인풋만 하는 책을 맨날 읽기만 하는 사람으로 끝나버리면 지식의 주체가 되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스로가 어떤 지식을 창조할 수 있어야 이 안에서 내가 가진 이 우물에서 물을 퍼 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 밑 빠진 독처럼 밑에 구멍이 나 있으면 아무리 들이 부어도 밑으로 계속 빠져나가고 퍼 올릴 수 있는 자기만의 물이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읽고 저의 감상을 적었습니다. 책을 감상만 하고 그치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책을 통해 시각적으로 경험한 내용을 뇌의 내부에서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을 외부로 다시 꺼내는 작업을 거쳐야 한다. 그랬을 때나 스스로가 그 지식의 새로운 창조자가 될수 있다. 지식의 주체가 된다. 라고 이렇게 위에서 좋았던 구절들을 제가 다시 이렇게 재서술을 하면서 저의 생각을 적었는데요. 지금도 저는 이 생각을 항상 가지고 책을 읽으려고 해요. 제가 기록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책에서 좋았던 내용을 단순히 아, 좋다 하고 끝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 좋다, 왜 좋았지라고 스스로 이렇게 기록을 해보면서 그 좋았던 내용을 다시 한번 이 안에서 확인 작업을 거치면서 이 기록하는 게 하나의 아웃풋 작업이거든요. 이 안에서 한번 이해한 것을 그냥 이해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이해한 것을 밖으로 끄집어 내면서 뇌 안에서 이 내용들을 더 공고이하게 되고요. 그 내용들이 뇌안에 완전히 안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책을 읽으시면서도요. 단순히 읽기만 하시기보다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글로 적어본다든지 이렇게 아웃풋 작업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열심히 필사하면서 저의 생각을 계속 기록했고요. 이때는 지금 새로운 책 이름이 없는 거 보니까 그 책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아, 그때로 돌아간 느낌이네요. 계속 페이지 수만 있어요. 페이지 수만 계속 있고, 그 책을 열심히 읽으면서 좋았던 부분들을 열심히 필사를 하고 저의 생각을 적고 했네요. 그리고 또 새로운 책이 나옵니다. 창의력에 미쳐라 라는 책을 또 읽었고요. 그리고 또 뒤에 가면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이라고 제가 이제 작가가 되고자 하는 꿈을 품고 열심히 글쓰기 관련 서적들을 읽을 때입니다. 아 여기에 저의 또 인생 책이 또 나오네요 몰입의 즐거움 이 책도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이 세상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게 되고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이 순간순간들의 행복을 얻는 방법을 이런 몰입이라는 단어 속에서 찾게 해줍니다 그리고 코스모스라는 책을 또 이제 읽기 시작을 하죠 이거는 또 제가 인생 책에서 소개시켜 드린 책이죠 여기에서는 천재들의 생각법이라는 책을 또 읽기 시작했고요 위에는 한강 7권을 또 병행해서 읽고 있네요 2016년 9월 5일 월요일 9시 44분 행복한 아침이다 일어나자마자 간단하게 세수를 하고 싱클레어의 고뇌와 함께한다 이거 제가 지금 데미안이라는 소설을 읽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그 등장인물 싱클레어의 이름을 가지고 왔네요. 그가 겪는 하나하나의 경험, 하나하나의 아무란 고통들까지도 모두 그의 자아 성장의 자양분일 것이다. 그가 학창 시절에 겪는 고뇌들을 보며 내 어릴 적 시절을 본다. 어느 누구보다 생각이 많고 냉소적이며 침울했던 내 학창 시절. 하지만 겉으로는 환한 웃음과 보편적인 학생의 껍질을 쓰고 아무렇지 않은 듯 보내던 그 시절. 지금은 잊고 있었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다고 여길 정도로 까맣게 모른 척하고 있었던 그 어린 시절 고뇌를 발견한다. 악함과 선함을 동시에 지니고서 내 편의에 따라 교차로 사용하던 내 어린 시절이 있었다. 고등학교 1학년은 정말 즐거운 하루의 연속이었다. 우리 반 전체가 우리들의 무대였고 즐거운 웃음이 있는 공간이었다. 쉬는 시간이면 웃긴 이야기들을 하며 아랫배가 터질 것 같이 웃곤 했다. 웃음을 참기 힘든 그 즐거운 고통을 얼마나 오랫동안 잊고 왔는지 모르겠다. 나의 실답자는 유머들에큰 소리로 웃어주던 친구들이 있었다. 그때 그런 추억들을 이유로 이제는 많이 변했을 다른 사람을 살아왔고. 또 살아갈 친구들을 내 사소한 감상만으로 다시 만나려 하는 마음은 사치인 것을 안다라고 이건 뭐이 전체 뭐, 뭐 주제도 없고 <laughs> 그냥 생각이 그냥 가는 대로 그냥 적었네요. 당시에 이런 제 저의 어린 시절을 다시 되새겨 보면서 특히 제가 고1때 그런 추억들이 많거든요 제가 또 고2때는 고등학교를 또 자퇴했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고등학교 친구들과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들이 진짜 거의 없어가지고 사실은 마음은 아직도 그 친구들은 제 친구들인데 또 걔들한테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요 저는 중간에 자퇴를 했고 같이 졸업을 하지도 못했고 그 생각하면 그런 고등학교 졸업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약간은 아쉬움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때의 선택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때 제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 여정들을 통해서 지금의 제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뭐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건 쓸데없는 일이겠죠. 여기 또 재미있는 일기가 있네요. 성산동에 제가 살았던 적이 있거든요. 나의 이 아늑한 방이 정말 좋다. 23만 원의 월세에 이만한 공간을 또 찾는 것은 아마 불가능하리라 생각한다. 아 이게 제가 그 빡빡이 시절에 있었던 그 방이네요. 홍대의 고시원에서 21만 원을 주며 서울 생활을 시작했다. 침대 옆에 캐리어를 놔두면 발 디딜 공간이 없도록 좁은 방. 처음 그 방에 느꼈던 외로움과 괴난 치욕감은 참아내기가 쉽지 않았다. 네, 이 책은 그만 보고 이 독서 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2016년 9월 25일입니다. 코스모스 2장을 읽고 있다. 충격을 받는다. 내가 살고 있는 세계에 너무나 무지했음을 깨닫는다. 더욱 부끄러운 것은 그런 무지에 무덤덤했다는 것이다. 나와는 관계 없는 것. 100년 한 세상 행복하게 살다 가면 그만이라 여겼다. 정말 부끄럽다. 그리고 행복하다. 지금이라도 이 세상에 대해 알아가고 있다는 것이 더 늦기 전에 지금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다행으로 여겨진다. 알메세계 무지의 영역을 접혀 나가는 자들의 영역에 초대받은 기분이다. 어렸을 적부터 나에게 초대장이 왔었다. 해리포터가 고모부에 의해서 초대장을 계속 못 받게 되듯 나의 이 사회는 초대장을 못 받게끔 방해하고 있었다. 먼 시간을 돌아와 지금 스물아홉 살에 그 초대장을 열어보았다. 삶의 문이 열렸다. 눈을 뜨고 세상을 봤다. 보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은 내가 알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곳임을 알게 되었다. 내 유전자에 새겨진 성장을 향한 갈망. 더 알고자 하는 갈망. 그것이 나의 초대장이었다. 초대장에는 이렇게 적혀있었다. 책을 읽으면 그 갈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메세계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laughs> 진짜 오글거리는 얘기긴 한데, 그래도 지금도 좀 공감가는 얘기이기도 한것 같아요. 저는 가끔씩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의 제가 독서를 몰랐었다면. 이렇게 이 독서의 재미에, 이 책의 세계에 빠져보지 못했었다면 지금 나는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지금도 해보게 되고, 이런 책의 세계가 저한테 계속 초대장을 던지고 있었는데, 저는 계속 그 초대장을 거부하고 있었죠. 거부를 했다기보다는 계속 사회적 욕망을 쫓아다녔던 것 같아요. 일단 스펙을 키우는 게 먼저야, 일단 돈 버는 게 먼저야라고 생각을 해서, 책 보는 시간 자체가 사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세계를 알게 되고 나서는 이 독서라는 게 저에게 절대 사치가 아님을 오히려 찾아서 해야 되는 그런 시간임을 저는 더 느낄 수 있게 된것 같아요. 만약 제가 이 초대장을 열어보지 않았다면, 책을 펼쳐보지 않았었다면 제가 좋아하는 걸 모르고 살아갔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진짜 진짜. <laughs> 오글거림의 아주 끝판왕이라고 할수 있는 2016년 9월 29일에 저녁 8시 26분에 저의 노트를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쳐보고자 합니다. 편지를 썼어요, 제가. 10년 뒤 2026년 9월 30일에 나에게 지금쯤이면 작가로서 제대로 자리 잡고 책 읽고 글쓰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겠지? 오늘은 무슨 일을 했니? 사는 집은 어디야? 아직도 서울에 살고 있니? 아마 영어, 중국어 실력도 수준급일 텐데 해외여행 중은 아닐지 궁금하다 영어, 중국어 공부를 왜 계속 하려고 했는지 기억나? 해외 원서 마음껏 읽고 싶어 했잖아 10년 지났으니 누적 독서량이 천권은 되었을 것 같은데 내 예상이 맞니? 연애는 하고 있... 아니, 결혼은 했니? 요즘 나는 나의 이상형을 이 세상에서 찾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나랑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나보다 더 지혜로웠으면 좋겠고, 서로 이야기하면 서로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 서로의 가치관이 잘 맞아서 같이 이야기하다 보면 의식이 성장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여자. 자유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여자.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용기까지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 이렇게 완벽한 사람이 있을까? 아, 물론 정신적인 완벽한 말이야. 책을 좋아해서 책을 항상 끼고 있는 여자. 넌 그런 여자를 찾았니? <laughs> 궁금하다. 난 요즘 코스모스와 토지를 보고 있어. 의식 성장을 나날이 만끽하고 있지. 넌 벌써 멋진 작가가 되어 있어. 지금 나의 마음을 공감하기는 힘들 수 있겠지만, 작가 되기를 준비하는 이 시간이 조금은 두렵기도 해. 하지만 걱정은 하지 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널 실망시키지 않을게. 서른 아홉 살의 너는 정말 멋지게 자랐을 것 같아서 정말 궁금하다. 편지 자주 할게. <laughs> 아 너무 오글거리고 어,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아, 그때에 제가 또 대견스럽기도 하고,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는 10년 뒤에 제가 작가가 되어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썼던 그게 이제 지금 4년이 지났죠. 4년 뒤에 저는 이제 곧 에세이를 출간을 하고, 그리고 이미 뭐 중국어 교재도 출간을 했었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이런 독서 관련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의 일기장에다가 10년 뒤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 이렇게 꼭 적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몇 년이 지나서 읽어볼 수 있는 아주 재미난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독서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야기가 독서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내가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 이런 관점에서는 크게 도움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독서 입문자들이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영상 한번 다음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리부비TV 손수웅이었습니다. 뿅. <laughs>